안녕하십니까. 출발 서해안시대 김광진 기자입니다. 정윤심 아나운서의 휴가로 오늘 하루 진행을 맡게 됐습니다. 이번 설 연휴 밥상머리에서는 두 달이 채 남지 않은 이십이 대 총선이 단연코 최대의 화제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특히 설 연휴 첫날 터져나온 제삼지대 네 개 세력의 합당선언, 뜨거운 감자였죠. 당명은 개혁신당, 이낙연, 이준석이 공동대표를 맡았는데 합당 발표 뒤 일부 지지층의 반발도 나왔지만 당직 인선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꼼수 정치에 불과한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겠다며 차별화된 모습도 강조했는데요. 다만 총선까지 시일이 촉박한 데다 호남에서 이낙연 대표의 지지율이 예년 같지 않은 점, 두 대표가 그동안 걸어온 길과 정치적인 성향, 공약 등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죠. 또 합당에 실망한 기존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 지지자들의 이탈이 이어지고 있는 점 등을 이유로 지역의 영향은 크지 않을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민주당 경선 대진표 일정이 맞물려 있습니다. 자, 출렁이는 총선 판세, 광주 전남 민심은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요? 출발 서해안시대 시작합니다. 먼저 도로와 날씨 상황 알아봅니다. 서유진 리포터.
네, 오늘 느지막이 귀경길에 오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제와 달리 대부분 구간 원활해서 현재 몇몇의 참고하실 구간만 보이고 있는데요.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방향 부안에서 석임제 부근까지 일 차로에서 아스팔트 포장 작업 진행되고 있고 안산분기점 삼백이십육 킬로미터 지점 진출로 갓길에서는 화물차 고장 처리하고 있습니다. 반대 목포 가는 길 금천에서 안산 분기점까지 갓길 이동하면서 청소 작업하고 있고 부안 부근 백칠 킬로미터 지점 일 차로와 이 차로에 걸쳐 도로의 장애물을 확인 중에 있습니다. 이어서 날씨 정보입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오늘은 하늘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기온도 차차 오르면서 낮 기온이 십오 도 내외로 올라 초봄처럼 포근하겠는데요. 지역별 현재 기온 살펴보면 해남이 삼 점 이 도, 신안 오 점 구 도, 목포는 육 점 일 도를 보이고 있고 한낮 최고 기온 십사 도에서 십팔 도가 되겠습니다. 또 낮부터는 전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순간 풍속 초속 이십 미터 내외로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서해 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초속 구에서 십삼 미터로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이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해안가로는 차츰 강풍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고 내륙 지역도 순간적으로 초속 십오 미터에 달하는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그래도 바람이 대기의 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면서 연휴 내내 말썽이던 먼지를 깨끗하게 밀어냈는데요. 현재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회복하면서 공기질이 깨끗해졌습니다.
계속해서 영하권을 보이던 아침 기온이 내일은 영상권으로 출발하면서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오 도 이상 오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 무안과 해남이 삼 도, 신안 사 도, 목포는 오 도가 예상됩니다. 이렇게 기온이 오르면서 강과 호수 등의 얼음이 녹아 깨질 수 있으니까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내일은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새벽부터 밤사이 가끔 비가 내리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서해남부 해상에는 바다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다른 거 들을 필요 없습니다.
네, KBS 목포 라디오 출발 서해안시대 생방송으로 듣고 계십니다. 정부가 지난주 의료 인력 확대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하지만 전남 국립의대 설립에 대한 계획 여전히 검토 중이라는 입장을 밝혔죠. 삼십 년 숙원 사업 이대로 무산되는 거 아닌가 지역민들 걱정이 앞서고 있는데요. 전남 국립의대 범도민추진위원회 허정 위원장과 관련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정부가 예고한 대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에서 의대 입학 정원을 확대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일단 의대 정원 확대 관련해서는 반가운 입장이시죠?
예. 기본적으로 일부 확대는 우리 의료계에서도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급격히 과, 너무 지나친 의대 정원 확대는 의료계뿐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교육이랄지 고등학교 학제 또 여러 산업 분야의 인재 유출 문제는 엄청난 문제 야기되기 때문에 지금 사회적으로 엄청난 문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의료계에서도 기본적으로 의대 정원은 반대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의대 정원을 두고 정부와 대한의사협회가 날선 대치를 이어가고 있어요.
예.
대한의사협회가 반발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인가요? 같은 의사로서 어떤 생각이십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저희 의협에서는, 의사단체에서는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이 필수 의료 인력이 없어가지고 환자가 제대로 적정한 시기에 진료를 못 받고 있는 것이 제일 번이고요.
네.
두 번째로는 지역의 지방 의료가 지금 붕괴 상태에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정책을 먼저 내놓고 그래야 되는데 그 정책에 대해서는 이 정부에서 대책을 못 내놓고 의대 정원만 앞으로 십 년, 십오 년 후에 효과가 나타나는 의대 정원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의대 의협하고는 이렇게 의견 간격이 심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예.
의협에서는 의대 정원을 늘릴 경우에 의료비가 폭증할 것이란 그런 주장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전체적으로 세계적인 추세가 의사가 증가함으로써 의료비 증가는 불가피합니다만은 그것도 일부 일리는 있어요. 그러나 지금 당장은 필수 의료 내지 지방 의료 인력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입니다.
네, 인력이 부족한 상황이다.
예. 예, 예.
그런가 하면 정부가 지방의대 중심으로 정원을 늘리겠다면서 계약형 지역 필수 의사제 도입을 추진하겠다 이렇게도 밝혔죠.
그 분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붕괴하고 있는 지역 의료 공백을 이 같은 제도가 해소할 수 있을까요?
그런 제도가 지금 진작부터 했어야 됩니다. 애국에서는 진작부터 말하자면은 필수 의료 분야에 갈 인력을 제도적으로 미리 육성을 하고 지역에 각 의과대학이 없는 지역에 의대를 신설해서 그 지역 학생들이 그 지역 주민들의 학생들이 자녀들이 그 의대를 갈 수 있게끔 제도적으로 정책적으로 오랜 전부터 시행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그것이 안 됐고 특히 우리나라 최근에 이 사회 전체적인 분위기가 과도한 수도권 집중화 현상, 쏠림 현상으로 인해서 의료 인력도 더 많이 수도권으로 쏠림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지방의 의료 현실이 엄청나게 어려워져 버렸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런 이유들이 있었네요.
예, 예.
근데 정부가 의대 신설에 대해서는 추후 논의키로 하면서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아쉬운 부분으로 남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당연히 그럽니다. 정부는 지금 너무나 쉬운 길로만 가고 진정 필요한 부분을 손을 대지 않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현재 생명과 직결된 필수 의료 분야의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그동안 양성이 안 돼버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방 의료에 특히 전라남도 같은 이런 섬 지역이 많고 광활한 농촌 지역이 많은 지역에 인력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전남만 하더라도 이런 목포 의료원, 강진 의료원, 순천 의료원 같은 인력을 구하지 못해가지고 병원이, 의료원이 정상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하는 방안을 내놓는 것이 더, 더 앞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관련해서 전남 국립의대 범도민 추진위원회가 꾸려졌죠.
예.
작년 십일월에 발족했어요.
예.
어떤 단체입니까?
이게 전라남도의 시민사회단체, 경제단체, 학계, 또 농어촌 주민들로 중심이 된 한 삼백여 명의 그 회원으로, 이번 대책위원으로 우리 국립의대 신설을 정부, 국회, 언론, 대심, 대국민 여론 환기시키고 정책 건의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앞서 좀 앞서 질문과 관련해서 좀 더 몇 가지 더 여쭤보도록 할게요. 그 전남에서 수도권으로 원정 진료로 빠져나간 그 환자 숫자가 어느 정도나 되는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까?
네. 네. 현재 우리가 그 광주 전, 어, 전남에서 진료를 받지 못 않고 적정한 진료를 받을 수 없어가지고 광주 내지 수도권으로 가는 환자가 한 사십오에서 사십구 퍼센트쯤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사십오 퍼센트.
예, 예.
예, 엄청난 많은 숫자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경제적인 비용, 시간적인 낭비, 엄청난 어려움에 빠져 있지요.
예. 그리고 범도민 추진위원회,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범도민 추진위원회에서는 어떤 분들이 어, 참여를 하고 있습니까?
그래, 아까도 말씀드리다시피 여러 대학 총장님들, 교수님들, 또 우리 전남에 있는 기업인들, 또 전남 각계각층에 있는 시민단체들 분들이 자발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우리 의료계도 일부 참여하고 있고요.
예, 예. 그렇군요. 좋은 성과를 냈으면 좋겠는데요.
예, 그러고 말고요.
네. 목포대와 순천대 역시 국립의대를 공동으로 유치하기로 뜻을 모았어요. 지역 여론도 굉장히 이제 분위기가 달구어지고 있는데요.
예, 아주, 예, 예, 예. 예.
국립의대 신설, 과연 실현 가능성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는 이번에 국민들이나 정부나 의료계도 기본 주, 의대 정원을 증원하는 데에서는 커다란 큰 그 카테고리는 우리 정해졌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것은 증원 내에 이렇게 전라남도 같이 전혀 의대가 없어가지고 의사 유치를 할 수 없는 지역에 우선적으로 신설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지금. 그래서 정책 우선순위가 바뀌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런데 아시다시피 어, 목포대와 순천대가 어, 국립의대를 유치하기 위해서 협력적인 모습보다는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서로 해당 지역 유치하기 위해서 굉장히 경쟁적으로 노력을 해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아, 그 점도 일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양 대학이나, 어, 도민들의 뜻이 모아져 가지고 공동 의대를 유치해서 말하자면은 이렇게 하는 거를 협약을 맺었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이 대창 굉장히 잘한 일이라고 저도 적극적으로 격려하고 있습니다.
예. 또 최근에는 그 목포대 총장님과 어, 김영록 전남지사 또 순천 추진단과 함께 캐나다도 방문하셨어요. 캐나다를 방문하셔서는 어떤 점들을 느끼셨습니까?
예, 예. 온타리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지역도 말하자면 이 도심권에 있는 의료 인력에 대해서는 의료 인력과 의료 시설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이 안 되는데 굉장히 광범위한 지역에 말하자면은 이 주민들이 일부 있는데 그 주민들을 돌볼 의료 인력이 없어서 그 지역마다 곳곳마다 말하자면은 의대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공동으로 의과대학을 만들어서 이 인력을 양성해가지고 그 지역에 근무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제도거든요. 그래서 우리 전라남도도 이번에 벤치마킹을 하는데 굉장히 좋은 것을 벤치마킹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라남도 의대가 공동으로 신설되면은 동부지구, 서부지구의 부속병원을 이렇게 이 말하자면 지금에 있는 제 생각은 저는 의료인 입장에서 목포 의료원, 순천 의료원을 모태로 해가지고 부-, 대학병원을 이렇게 발전시키면은 양 지역에 엄청난 큰 시너지 효과 나리라 생각합니다.
네. 네. 캐나다 온타리오 대학을 방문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해당 지역에서도 의료 인력이 굉장히 많이 부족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의사 정원 확대를 추진했었을 것 같은데 해당 지역에서도 의사들의 반발 같은 것은 없었을까요?
예, 예, 예. 그쪽은, 어, 반발이 전혀 없었던 걸로 생각됩니다. 한국은 지금 반발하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까지는 의협의 의사들도 인정을 하는데 이천 명이라는 이런 너무 그 과도한 인력을 한 번에 발표를 해버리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굉장히 의료계가 지금 걱정이 많지요.
예.
또한
무조건 반발한다 이렇게 단정도 할 것이 아니라 왜 반발하는 거면은 그것이 백 퍼센트 절대적으로 반대한 것이 아니라 우리 의협에서 어느 수준까지는 말하자면은 장기적으로 봐서 증원을 이해하고 또 한의대 같은 데도 지금 말이야 일부 줄여서 의대를 편입하고 이런 좋은 정책을 내놔 정부가 그런 것은 관심을 안 갖고 무조건 그냥 이 정원만 늘리면 만병통치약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의료계가 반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네. 일방적인 의사 정원만으로는 문제 해결이 어렵다 이런 생각이신.
절대 안 돼. 오히려 더 과유불급이라고 더 왜냐하면은 의대만 이렇게 의대생만 이렇게 최고급 인력이 의대로 쏠리면은 앞으로 공대랄지 우리 이 말하자면 각종 산업계의 우수 인력을 전부 다 블랙홀로 뽑아 가져가 보면은 국가 경제에 엄청난 앞으로 어려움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네.
이런 문제를 너무 그 과소평가하는데 우리 의사라는 것은 국민을 예 말하자면 잘 먹고 살게 하는 데는 의사는 그런 그 우수 인력이 공대 같은 데 가갖고 해야 되고 우리는 생명권을 우리가 증진시키는 것이 의사 일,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데도 적정 인력이 갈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잘 배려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네네.
예, 국민들이 잘 그래서 무조건 그냥 의대만 정원하면 세상사가 다 풀어질 것 같은데 그렇게 되지 않고 골고루 발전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좋다 생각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여당인 국민의힘도 최근 지역의대 신설을 아, 사월 총선 공약으로 추진하겠다 이렇게 밝혔어요.
예.
이 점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국민의힘이 그 점에 대해서는 아주 그 맥을 잘 짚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예, 앞으로 국민의힘과 정책적인 제휴와 내지 의견 소통을 해가지고 적극 어, 총선 공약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네. 또 일부에서는 정치적인 이게 단순한 어, 공약이 아니냐 이런 우려 목소리도 있어요. 어떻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국민의힘도 그렇게까지 뭐 그냥 기만적인 정책을 공약하고 그렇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도 충분히 고려를 해가지고 이 지역 의료, 의료의 황폐화가 그대로 방치될 수 없는 국가적인 큰 재난 상태라는 걸 인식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왔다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지역 정치권에서는 어떤 노력을 보다 해야 될 것으로 보십니까?
오히려 지역 정치권이 더 그 점에 대해서는 이 좀 더 노력을 많이 해줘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말하자면은 그 저 현재 민주당 국회의원 이쪽에 많은데 대부분이 이 그쪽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많이 아쉽습니다. 예.
음, 네. 의료 취약 지역 주민들의 생명권과 건강권 확보에 있어서 전남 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필요한데요. 국립의대 신설을 위한 추진 동력과 명분 충분치 않습니까?
예.
관련해서 앞으로 추진위의 활동이 굉장히 기대가 돼요.
예.
어떤 계획들을 하고 계십니까?
그 저희들이 여태까지 그 도민의 그 결집된 의견들을 많이 전달했는데 일차적으로 지금 반영이 안 됐습니다. 신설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제 증원 전체적으로 의료계와 정부가 합의해 하면은 증원 내에 말하자면은 우리 신설 문제도 포함될 수 있도록 하여간에 다방면으로 국민 여론, 도민들의 여론, 또 정부의 충분히 뜻을 전달해서 정부도 의지를 가질 수 있게끔 노력해주고 정계 양 우리가 말하자면 여야에 적극적으로 더 노력을 하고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 이천이십오 학년도는 안 될 망정 육 학년이랄지 칠 학년도에 신설이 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남 국립의대 범도민추진위원회 허장, 허정 위원장이었습니다.
예.
귀에 쏙쏙 들어오는 유익한 정보, 빠르고 정확한 지역 이슈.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오 분 생방송 라디오 매거진 오늘이 보이는 라디오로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대국민 담화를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이후에 더 혼란스럽다 이런 평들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활기찬 하루를 여는 시사 전문 프로그램, 정신이 번쩍 드는 지역 현안 돋보기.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출발 서해안 시대 놓치지 마세요. 에프엠 백오 점 구 채널 고정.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기업인 소개 등에도 많은 시간을 할애해 주시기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남도 톡톡 대박 가자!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톡톡 주파수를 맞춰주세요. 사업 입문, 경제정보, 문화예술. 거침없이 경계를 넘나드는 생방송 남도톡톡. KBS 목포 제일 라디오, 다양하고 알찬 프로그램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정보와 힘이 되는 뉴스.
기분 좋아지는 뉴스.
따뜻한 뉴스.
출발 서해안시대.
굿모닝 뉴스입니다.
네, 굿모닝 뉴스 이어갑니다. 김대영 리포터 스튜디오에 함께합니다. 아, 김대영 리포터, 첫 소식 들어볼까요?
네. 네, 목포시가 최근 호텔 브랜드 하얏트 그리고 시행사인 주식회사 파스와 함께 체류형 관광도시 건설을 위한 관광호텔 유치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네.
하얏트 호텔 그룹 등에 따르면 백칠십여 객실과 사성급 호텔인 하얏트 플레이스 목포 유치가 확정되면서 오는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 중인데요.
네.
어, 이번 건립되는 하얏트 호텔은 각종 세미나와 결혼식 등이 가능한 대형 컨벤션과 수영장, 뷔페식 레스토랑, 루프탑 바 등의 부대 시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한 것 같은데요. 남도 엠비씨, 케이티엑스 등 교통 편리성이 더해지면서 목포가 관광도시로서의 잠재력이 높아졌다라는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간 숙박 인프라에 대한 아쉬움이 많았어요. 근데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목포시의 관광호텔은 삼성급 호텔이 세 곳, 일성급 호텔이 두 곳 등 삼백구십여 실로 사성급 이상의 고급 숙박시설이 전무해 인근 여수나 순천 등에 비하면 숙박업소의 질이나 양적인 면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었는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 세계적인 지명도를 갖춘 하얏트가 목포에 들어서면 국제적인 체류형 해양 관광도시를 꿈꾸는 목포시에도 더 탄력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하얏트 호텔이 들어선다면 자, 전국에서 몇 번째일까요?
네, 하얏트 호텔 건립은 서울과 부산, 인천, 제주에 이어 국내 지역에서는 다섯 번째이자 하얏트 브랜드로서는 여섯 번째로 진행되는데요.
네,
건립이 완료되면 목포의 주요한 관광자원으로서 랜드마크의 역할을 하게 돼 낙후된 원도심에 생기를 불어넣을 뿐만 아니라 관광사업 발전을 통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계속해서 해남군 소식 들어볼까요?
네, 해남군 솔라시도 기업도시의 자율주행차가 임시 운행되고 태양광 에너지로 도시 인프라가 운영될 전망입니다. 솔라시도는 지난 이천칠 년 전남도와 한국관광공사 등이 구백억 원을 출자해 만든 서남해안 기업도시 개발이 해남군 산이면 구성리 일원 육백삼십만여 제곱미터 규모 부지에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일조 사천사백억 원을 투입하는 민관 협력기업도시 프로젝트인데요. 인구 삼만 육천육백 명의 스마트 도시, 문화관광도시, 정원도시 등을 목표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예, 올해부터는 어떤 사업이 추진되나요?
네, 해남군 솔라시도 기업도시는 국도비 백오십육억 원을 포함해 모두 이백육십억 원을 투입해 올해 말까지 스마트 인프라 구축을 완료하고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네,
미래도시 표준 솔라시도를 테마로 자율주행 셔틀버스, 솔라시도 메타버스 구현, 태양광 기반 압축 쓰레기 처리 시설 등 스마트 인프라와 서비스 기반을 구축하는데요.
아, 특히 솔라시도 기업도시 팔 점 이 킬로미터 구간은 국토교통부 자율주행자동차 시범 운행지구로 지정되면서 자율주행차 연구개발을 활성화하기 위해 일부 규제 특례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올 하반기부터 임시운행 허가를 받아 자율주행 실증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게 되고요. 또 태양광으로 도시가 운영되며 메타버스를 활용한 가상 관광 체험 가능한 미래 도시가 예상됩니다.
네, 좀 있으면 자율주행 자동차가 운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도 같네요.
그렇습니다.
네, 다음으로 강진군 소식 준비했다면서요?
네, 강진군 임대형 스마트팜이 이천이십사 년 전남 영농 스마트단지 조성 공모 사업에 선정됐다는 소식입니다. 어, 공모는 도내 인구 감소 지역 열여섯 개 군을 대상으로 실시됐는데요. 여덟 개 군이 신청해 강진군이 최종 선정되면서 도비 십팔억 원 등 모두 삼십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임대형 스마트팜이라고 그랬는데 정확히 어떤 사업입니까?
네, 임대형 스마트팜은 자동 원격, 환경 제어 등 스마트 온실로 초기 시설 투자 막대한 비용을 지자체가 투자하고 만 원이라는 저렴한 임대료로 청년농의 진입 장벽을 낮춰 경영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주 내용인데요. 어, 대상은 강진읍 학명리 일원의 경량 철조, 철골 구조 스마트팜 육천육백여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 이후 스마트팜에는 청년 농업인 네 명까지 일 인당 최대 천육백오십 제곱미터를 삼 년간 임대할 수 있고요. 평가 후 일 년 단위로 삼 년까지 연장할 수 있어 최대 육 년까지 임대할 수 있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청년들이 부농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군에서는 농사 경험이 없는 청년농의 창업을 돕기 위해 관내 스마트팜 선도 업체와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요. 특히 일부 업체에서는 그동안 쌓아올린 스마트팜 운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스마트팜에 입주하는 청년농에게 생산부터 교육, 유통, 수출까지 전반적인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아, 군에서는 일자리 창출과 주거 제공으로 청년들이 강진에 정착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체류형 귀농사관학교를 운영하고 예비 농업인의 귀농인의 터전을 위한 주거도 제공하고 있고요. 어, 이외에도 귀농 귀촌 원스톱 서비스를 군 홈페이지에 게시하는 등 빈집 현황은 물론이고 리모델링, 주택 신축 지원, 어, 신규 마을 조성 등 다양한 정보를 원스톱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완도군 소식 간단하게 들어볼까요?
네, 여객선이 없어 주민들이 불편을 겪었던 완도군 고금 넙도와 금일 다랑도의 뱃길이 열렸다는 소식입니다. 완도군은 해수부 소외도시 항로 운영 지원 사업을 통해 고금 넙도와 금일 다랑도에 각각 여객용 선, 선박 한 척을 투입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지원 사업은 해수부가 여객선이 없는 섬 지역을 대상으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정리하죠. 김대영 리포터였습니다.
전라남도가 전남에서 살아보기 사업을 올해도 스물아홉 개 마을을 선정해서 농촌 체험 프로그램을 본격 운영합니다. 전남에서 살아보기 사업은 귀농 어촌을 희망하는 도시민이 농촌의 생활과 문화를 이해하고 지역 주민과의 교류를 통해 성공적으로 전남에 정착하도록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사업 참여자에게는 숙박비 일부와 프로그램 체재비를 지원하는군요. 자세한 소식은 전라남도 누리집을 참고하시고요. 출발 서해안시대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